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오버쿡. 식당을 창업해갖고 그 창업 과정을 보여주는 식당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게다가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기 앞에는 press A 버튼을 누르라 해가지고 패드 지원이라고 했는데, 네, 알다시피 저는 키보드라 가지고, 그리고 A를 그냥 스페이스바, 저기 오른쪽 위에 표시가 되어 있죠? 모드가 WASD로 되어 있고 스페이스바로 결정. 자, 게임을 시작할까요? New game. Are you sure? 네, 저 어차피 이게 게임의 첫 시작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캐릭터를 선택하는데 기본 이 캐릭터가 낫죠. 거의. 어디 봐. 컨트롤이 자르는 거고 시프트가 들고 WASD로 움직이는 거네요, 거의. 그리고 바로 가운데와 오른쪽에 있는 거는 패드 조작 설명인 것 같은데, 어찌 뭔가 in the not so distant food, 음식이 없는 날. 시작부터 저 meteor, 시작부터 저 뭐요, meteor요? 네, 요리 식당 처음부터 이게 뭔 난리야 도대체. Where this is the end of time. 자, 이제 다 끝의 시간이. <laughs> 그래, 딱 봐도 몇 명이나 The best is application and so we must act. 아, 뭐 우리가 이거를 막을 수 있나 뭐 그런 건가? You are all that stands between the only cooking and total annihilation. 뭐라는 거야? 네, 여러분 좀 아시겠지만 이 게임은 제가 설정을 돌려야겠는데 일본어나 중국어는 있는데 정말 아쉽게도 한국어가 없습니다. 이런 젠장한 두 아시아는 지원했는데 왜 한국 아시아는 지원이 안 되는 거야? You are all that stand better the owner cooked and what? 뭐 요리를 해가지고 이 멸망을 뭐 구할 수 있나? 그런 거고. 알프 그냥 개 알프. Keep it right. We must work together to feed the bee. 우리는 같이 움직여가지고 더 나은. Did you feel that? 뭘 설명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느껴지나? 네, 진동 소리가 왔네요. 뭐 불길한 상황이 나타났나? 아이 저게 뭐요 도대체 또 거대 미트볼이야. <laughs> 젠, The evil pocket has awoken. We must act quickly. 뭔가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위는 빨리 움직여야 된다. 내 요리를 빨리 움직여가지고 저 녀석을 좀. 자, 일단은 맞죠? 아, 이거. 아, 시프트가 이게 전환되는 거구나. 이렇게 움직여서 컨트롤. 아, 뭐야. Press home button을 하면은, 아, 서로 이게 물건이 움직여지네요. 거의. Press home button. 그래서, 아, 쟨 자동이고 난 또 딴 녀석을 한다. 오케이. 좀 나를 수월하네. 그래도 컨트롤 해가지고 또 시프트를 움직여가지고 이거 옮기고 시프트. 네, 저 뭐야. 아, 그냥 저건 자동으로 하긴 놔두고 이렇게 해서, 아니야, 뭐 어떡한, 야, 자 <laughs> 여기 해가지고 한 명을 하기 좀 힘드네. 이렇게 음식을 줍니다. 자, 다시 이 캐릭터는 도마를 쓰고 양배추 쓰고 시프트 해가지고 또 두 명의 멀티가 이렇게 되는 건가? 지금 왼쪽 위에 음식이 쌓였네. 잠깐만요. 이거 그냥 엿다 넣고 토마토로 썰고, 넌 움직여가지고 그릇, 잠깐만. 일단은 제일 간편한 이 샐러드. 아, 잠깐만. 야, 나 먹어야지. 야, 갖다 놔야지. 어디가. 어이, 식탁 처음 되게 힘드네. 예, 더 빨리빨리 움직여야죠. 이거 빨리빨리. 아, 잠깐만. 또 아니고, 잠깐. 쓸고 이렇게 토마토를 둘 다 겹치면 안 되냐? 접시 없어가지고 안 되네. 씨. 접시 빨리빨리. 이거 봐. 오, 이거 캐릭터가 좀 빠르네, 거의. 이거 올려가지고 샐러드를 잠시만요. 이거 토마토 이거 가져가가지고, 아, 대바쁘네. 바쁘게 됐네 이거. 잠깐만요. <laughs> 아, 요리 만드는 또 부금은 왜 이렇게 웅장해 이건 또.
It's not good. The best can be saved. 이건 절대 좋지 않아. 더 최고로 해야 돼. Quickly into the time portal. 빨리 시간의 포탈로 들어가라. 이야, 난 식단 참아하고 싶을 뿐인데 벌써 시작부터 이런 난제가 오다니. 세상에. 가가지고 스킬을 언락해가지고 가는 거네요. 자, 이동식 집, 이동식 식당이야? 자, 어쨌든 1라운드. 어디 보자. 저 별이 아마 뭐지? 음식을 먹인 사람들의 횟수인 건데 60이 저게 가능할까? <laughs> 저게 60명이? 나 혼자 플레이한 건데. 이게 좀 플레이를 해보니까 좀 막막함이 많네요. 자, 스프드. 양파 3개를 썰고 끓이면은 스프가 나옵니다. 양파 스프잖아, 그냥. Ready? Go! 일단 양파를 좀 잠깐 움직이. 아, 뭐야, 진짜 이거 썰어야 돼? 아, 그러면은 분당해야겠다. 이게 이걸 자르고 얘를 그냥 양파와 그런 거를 끓이는 담당으로 해야겠다. 얘는 해서 이걸 여기다 놓고 새 양파 넣고 썰고. 좀 순조롭다. 좀. 그러면 여기를 덮고 다시 썰고. 야, 그래도 저거 컨트롤을 계속 뭐지? 눌러야 된다는 그런 거는 없어서 다행이네요. 거의. 일단 저거 분명히 타는 거 아니야? 탈 수도 있어가지고 넣고 해가지고 이거 좀 캐릭터가 빠르다. 아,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양파 꺼내고 잠깐만. 오, 탈 뻔했다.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스프를 저기 저장된 그릇에 뭐야, 3개 끓였는데 3인분이 아니라 딱 저게 1인분이야? 야, 너무 창렬이다. 너무하네 진짜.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또 drink the machine 설거지를 해야 되네. 이거 1인으로 어떻게 가능해 이게 도대체. 아, 살려줘요. 되게 힘들겠네. 일단 이 냄비를 다시 여기다 놓고 양파를 가져가서 썰고 그 다음에 어우, 주문 물려오네. 썰고, 넌 저거 가져가고. <laughs> 뭐야, 위험해. 뭐야, 뭐야, 야, 정신 차려. 아, 식당 창업이 이렇게 힘든 건가, <laughs> 이거? 아, 이것도 컨트롤을 누르고. 빈 그릇 됐다. 그 다음에 시간 되게 촉박한데? 이거 가능할까요? 이거 이 돈으로 가능할까? 이거 좀 정신 좀 차리고. 자, 이렇게. 아, 잠깐만. <laughs> 시프트를 계속 누르네. 이걸 여기, 아니, 잠깐만. 놓고 칼질하고. 아, 너 안 올렸니? 이거를 여기다 가고 컨트롤. 아, 잠깐만. 시프트. 잠깐만. 어이, 난잡하네. 좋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주 그냥 침착하게. 식당 창업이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뭐야, 너 뭐하니? 뭐야, 내 스프. 아, 다 흘렸어. 아, 진짜 열받네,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시간도 없고. 이거 양파 잠깐만요. 와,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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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식탁 때, 나, 잠깐만. 아, 겨우 한 명, 겨우 한 명 됐다. 한 개, 달란 별 한 개. 아, 되게 어렵네, 이게 컨트롤하기가. 야, 심지어 다음 스테이지에 가려면 별 2개를 얻어야 돼. 네, 다시 그 스테이지를 가가지고 별 2개 4개 다시 한번 요리해야 되네요. 아, 네, 속네요. 이게 너무 불만인 게, 아니, 어떻게 된 게 양파 스프 3개를 넣었는데 그게 3인분이 아니고 1인분이 됐을지, 이게? 너무 거지 같은데? 네, 일단은 양파를 일단 이렇게 모으고, 너는 썰고, 넌 양파, 다시 양파 모으고.
야, 잠깐만. 이거 올리지 말고 여기 놓고. 아, 좀 수월하다 이제. 아니네. 컨트롤하고 얘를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옮기고. 아니면 차라리 그냥 둘이서 그냥 양파를 쓸까? 왠지 그게 좀 더 이득이 크지 않을까요? 한꺼번에 양파를 쓰고 그러면은 딱 어느 정도는 이득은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차피 얘네들 빠르니까 주방은 잘 배회할 거야. 자, 올리고, 자르고, 자르고, 옮기고, 자른 거는 여기다 옮기고. 아니, 동선 개쓰레기인가 그냥? 일단은 <laughs> 이거 끝이야. 아, 이거는 뭐야, 소화기 이거 불날 때 끄는 것 같고. 그리고 양파를 이것도 올리고, 그리고 됐다. 이건 됐으니까 빈 접시. 아씨, <laughs> 잠깐만, 잠깐만. 갑니다, 손님. 가요. 야, 잠깐만, 잠깐만. 오이씨. 뭐 되게 힘들게 됐네. 그리고 이거 나올 줄 알았다. 접시를 씻어내고. 아, 잠깐만. 너 뭐하니? 씻고, 이거 썼던 양파를 다시 여기로 올리고, 너는 양파 좀 공급해줘라. 양파 공급하고, 일단은 올리고. <laughs> 아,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차피 방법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오, 좀 위험했다. 이렇게 하고 올리고, 양파 올려서 컨트롤 계속 이키 이거로 누르네. 시프트로.
아, 접시 저거 설거지 그거 있어가지고 안 되네요. 아, 이거 뭐 담고 아자. 나름 수월하다. 나름 수월해. 조금 나름 수월하다. 수월한 건 맞겠지? 이거를 여기다 담고, 아니 잠깐만. 양파를 여기다 올리고, 이거 썬 거를 여기로 올리고, 야, 어디에 올리니? 그래서 자른 다음에 너는 저 양파를 가져가고, 됐다. 어느 정도는 가지야. 안돼, 볼! 아, 답답하네. 답답하게 돌아가네요, 이거. 왜 그걸 버려, 왜? 바꾸지 말고. 아, 잠깐만. 오합지졸 됐네. 잠깐만요. 썰고, 자, 별 2개? 야, 2개는 어떻게든 됐다. <laughs> 이상하게. New Chat Chef. 아니고, 뭐야. 아, 이제 언락됐네요. 어우. 다음 별 2개 얻으려면 60개? 돈 60개? 벌 수는 있나? 이거 손만 아프고. 식당 이거 운영될지가 궁금하네요, 이거. 어떻게 다 잘 거시기 할 수 있나? Go! 이번에 뭐냐? 아, 토마토 왠지 슬픈데? 심지어 사람 지나가고. 썰고 양파 조달. 아, 사람들 왜 이런 길거리에서 왜 길거리 그 길막하지 말자. 자, 이렇게 해서 아니야, 내가 조달하자. 그냥 얘가 조달해가지고 잠깐.
오, 저 죽대 뻔했다. 이렇게 하고 양파 없고 썰고 너 저거 놓고 그리고 양파 써도 어디 가냐. 그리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사람들 좀 이거 그릇 담고. 아, 토마토 스프도 나왔네. 토마토도 저거 썰어야 되나? 설마? 귀찮게. 일단은 내 양파 이거 한 면만 어째. 미안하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를 일단 바로 끓지는 말고 그냥 좀 한꺼번에 썰어가지고 너 어디 가니 이타라니 하죠. 이거 우합지졸로 이렇게 가능한가? 썰고 여기 담고 너 토마토 아까 꺼낸 거 이거를 썰어. 넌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이렇게 담고 토마토를 여기다 옮기고. 그릇 어차피 한 접시 있어 또. 됐다. 저거 됐고 담고 아자. 그리고 이거 받고 얘 한 명만 어찌 힘들게 하네. 친구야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썰고 이것도 여기 그냥 담고 이거 빈 접시를 여기다 담고 그리고 토마토를 갖고 썰고 넘기고. 좀 수월했죠? 이건 좀 수월해진다 거의. 아, 이게 팀플이지. 이게 <laughs> 혼자서 하는 팀플. 이게 팀플이라는 게 말이 되나? 이거 담고 옮기고 끓이는 동안 너는 저기 가서 좀 설거지하고. 끓이는 시간은 어차피 있죠? 좀 있어가지고 이거 아니야 잠깐만. 또 나 실수했. 오, 오. 이렇게 그릇에 좀 담고 그릇을 옆에다 좀 담자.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라고 하기에는 좀 잠깐만요. 이거 끌고 하고, 아, 내가 복잡하네. 야야야야야. 안, 스프 3인분 있는 거 저 어떻게 하려고. 밀고 탕. 아, 어차피 타이밍이 맞췄네. 와, 빠빠. 아, 콩이다. 그래도 콩은 어느 정도 콩은 됐다. 아우, 힘들다. 무슨 요리 창업하는데 이렇게 힘들어. 별 4개, 별 4개 있고, 그리고 80원을 모아야 별이 2개인데, 2개 얻는데, 좀 참담하려나, 이거? 참담하겠죠? 아니야, 참담하지 않아. 할 수 있어. 내가 누구겠어. 자, 이번에 왠지 불안한디. 양파 수프를, 아, 이번에 진짜 왔다 갔다. 이거밖에 안 되네. 자, 하고, 미안하다 친구야. 너 혼자 조달해야겠네. 받고, 썰고, 옆에 있는 놈은 <laughs> 저놈, 쟤만 좀 고생하겠네. 거의. 이거 받고, 아, 버섯 스프 새로 나왔네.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잠깐만. 아, 이거 배가 드디어 니가 좀 자유로워졌다. 좀 쉬운 거 나왔네, 그나마. 이거 담고, 근데 이거를 설계 잘못됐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아우, 야. 야야야. 되게 왔다 갔다 거리네요. 잠깐, 이 해적선인데 누가 먹어? 이거 해적. 잠깐만, 이거 해적선에 손님 누가 있죠? 해적이 있나? 뭐 루피? 루피가 있나? 야, 너네 상디가 있잖아. 상디 데리고 요리해. 왜 우리 같은 요리사들. 잠깐만, 잠깐만. 오, 뭘 그래도, 아, 잠깐. 그래도 뭔가 딱딱 됐죠? 바로 배달된다. 바로 배달되게 됐어. 오케이. 전달 됐고, 받고, 버섯 여기 받고, 배 움직여라, 움직여라. 잠깐만, 움직이는 동안, 재료 준비하자. 그냥 널브러져, 널브러져. 그냥.
아니다, 얘를 그냥 어차피 여기다 쓰죠? 얘를 그냥 밑에 있는 애를 이렇게 그냥 여기로 조달하고, 잠깐만요. 받고 냄비에 착착. 그리고 냄비 저거 탈 수 있으니까 야, 옮겨 옮겨 옮겨. 아, 패스. 좋았어. 패스. 패스했죠? 여러분 괜찮아요. 패스했죠? 그리고 이걸 끓고 옮기고. 야, 설거지 안 해서는 그나마 다행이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야 친구야. 버섯 스프. 오, 진짜 힘들게도 깼네. 여러분 근데 저 손 떨려요. 어떡하죠? 도와주세요. Help me. 요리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Help me. 사람 살려요. 사람 죽네. 그냥 썰고. 요리 근데 두 개 나왔는데 또 장사가 잘 되는 것부터가 신기한데. 아, 깎인다. 돈 깎여. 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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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 야, 아, 씨. 아, 이거 힘드네. 이거. 32. 당연히 별은 없다. 장난해? <laughs> 그렇게 막노동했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도대체.